안양에 오면 안양에도 아무것도 없잖아. 안양에
안양에도 순매 있잖아.
순매는 뭐 지금 안 오고 하는 게 순매 아무 그거 있는 애들 하나도 없는데 뭐. 양딸기 죽고 손이 그뭐 양이 죽고 뭐. 그래가지고 이제 순길이가 오더라고. 순길이는 이제 서울 가니까 이거 명절 때 가면 이거 내려오더라고. 그래가지고 몇 번 만났는데. 그래, 그거는 또 아들이 없으니까 와, 고향에 온다 그래도 뭐 동생이 안 돼.
너는 박용옥이 기억 안 나나? 같은 반이었는데. 안양에 살았다고. 걔 얘기야.
6학년 때 이거 2반 아들이 2반 아지.
그러니까 왜 한 반이었을 텐데.
그 제일 작아가지고 중도하고 그 옆에 앉고 맨날 그랬는데 제일 앞에 있어가지고 야구
걔가 키가 작았나?
작았어. 중도하고 중도가 작은가 가가 적은가 중도가 옆에 작은가 원래 앞에 둘이 맨날 앉았는데 내 옆에 옆에 앉아. 뭐 작은 아들 앞에. 그래가지고 가들인데 물어보려니까 가들을 만나야 물어보는데 그래가지고 그 영차의 친구인데 지난번에 몇 번 물어봐서 그러니까 영국이거든. 영국이고 물어봤는데 인천 있어 그러니까 전화번호 꼭 가르쳐 줄게 그러고 전화해라 번호 알아가지고 했더만 몇 번 가르쳐 줬는데 안 가르쳐 전화 안 오더라고.
추석에 가니까 작은 엄마 괜찮던가?